오늘 여기는 코인 노래방이야. 각자 부르고 싶은 거 부르기. 콜?
조피디, 스파리, 인생 끝날 때까지 우리들의 얘기로만 긴긴 밤이 지나도록.
긴긴 밤이 지나
수 없는데 oh, come to me go oh, oh, tonight so crazy.
Tonight, so crazy.
이게 술래보다 힘들어. 이게 술래보다 힘들어. <laughs> 누가 그 분박스 하면 내가 프리스타일 해줄게. 그래 우리가 여기 온 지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그래 이렇게 모일 줄 난 몰랐지. 어느덧 9일째 아니면 8일째 내 기억력이 상실되는 중이야 지금. 그래 중지 따윈 필요 없어. 우리는 평화협정 그렇게 우린 걱정 따위는 날려버릴 수가 있는 게 우리의 실력과 실명 따위는 필요 없지. 술래는 술래잡기 하기 바빠. 저기 밖에 있잖아. Yeah, we can win like this and never God. 그냥 하는 거야.
와, 완전 된다. 와, 협정 걱정.
그렇게 하는 거야 그냥.
그 와중에 어떻게 라임을 맞추지?
걸?
예. 저희와 함께.
최고다. 오빠는 저희와 함께 갈 수 있어요. 어? 걸어오는 소리 나는데?
고기 앞에 왔어.
또 그들을 한다고 또.
계속. ATV.
본다.
ATV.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아니야, 보지 마, 보지 마.
다시 돌고 있어. 소리 저기서 다 들려. 계속 타고 있어.
아, 그래?
깜짝이야.
우리 바로 앞에 있다.
멀리 갔어. 멀리 갔어.
보급?
멀리 갔어.
아니야, 여기 앞에 있어, 지금. 여기 앞에 있어, 지금.
술래가?
저기. 지금 여기 앞에 있어, 지금.
술래가?
저기.
제가 술래야? 제가 내 술래잖아.
아, 어머.
아, 연애.
헉!
야, 잠그자. 야, 빨리 잠그자.
아니야, 조금만 더
좀 봐도 돼.
아니야, 무서워.
여기 그리고 여기 직진은 못해.
일로 올 것 같아. 야, 전진해서 올 것 같아.
이렇게 보다, 이렇게 보다.
아, 맞다.
직진 못해.
여기서 봐야 돼 어디 가는지.
아니야, 나 무서워. 이거 금방 안 잠기잖아, 바로.
아 그래도 여기서는 안 봐도 돼.
숙련된.
저기야.
야, 일로 끝 없잖아. 야, 빨리, 빨리 잠그자. 아, 잠궈, 그냥 잠궈.
잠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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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궈.
아, 잠궈, 제발.
잠깐 조용히 해봐.
뭐야?
한 명. 한 명.
한 명만 묶고 가겠다?
아, 보급품이랑 한 명 교환하자 이거 아니야? 한 명.
얘랑 한 명 교환하자고?
한 명만 달라는 거예요?
그런 거 같아.
남자들이 지금 머릿수가 하나 더 많으니까 한 명 양보해라. 아닐까요?
밀어버릴 생각도 하고 있었어요. 내가 그냥 악마가 될까?